아이,
아하, 이거 이거 저거는 귀, 귀, 귀뚜라미죠 이거. 뭐야?
얘네들이 왜 좋냐? 이 더운 날에도 점프를 해요. 그만큼 힘이 좋다는 거지. 단백질이 좀 부족, 부족하다. 그럼 이제 또 얘를 또 한 또 몇 마리 먹으면 또 그냥 또.
표, 표정 왜 그래요? 표, 표정 왜 그래요? 나랑 같은 생각하는 것 같은데? 그래도 특별히 해주신 건데.
아, 아, oh my 귀뚜 귀뚜. 아,
더위에 기력이 좀 떨어졌을 때 한 번씩 챙겨 드시는 고단백 특식이래요.
꼭 근데 이렇게 <laughs> 놓으셔야만 했습니까? 메뚜기들이 밥을 먹는 거지 이게 이렇게 둘러앉아가지고
이것도 먹는 방법이 있어.
어떻게 해요?
이거는 저기였어. 톱니같이 점프할 때 딱, 딱 하는 거 있어.
예. 예.
근데 얘는 솔직히 떼어버린다.
아, 뒷다리 아래 떼버리고.
그리고 이거, 이게 얘가 또 이게 삐죽하니까 이게 띄고,
예. 어우, 아우, 저 씹는 소리.
음.
아, 음. 요거 쳐다보고 있으니까 더 못 먹겠다. <laughs>
에이, 약한 말씀 하시고 또. 자연인 칠 년 차인데 왜 그래요? 더한 것도 먹었잖아요. 얼른 먹, 그래, 그렇지. 어떻게. <laughs>
맛있겠어. 어우. 그럼 이거 번데기 맛인데요? 어허? 이거
손이 가요, 손이가.
손이가 귀뚜라미 손이 가요. 음, 음, 냠냠냠냠냠냠냠냠.
귀뚜라미 보일러, 아, 보일러 아니구나.
귀뚜라미 보일라냐?
응, 응, 보일러가 아니구나.
<laughs> 예.
번데기하고 메뚜기하고 짬뽕에는 맛.
어, 단백질 보충을 이런 식으로 하시는구나. 와, 다리는 똑 떼고.
음.